짠! 안녕하세요. 비타민 인사드립니다. 와, 비타민이 오늘은 일요일을 맞아서 오후에 또 날씨도 풀린다고 해서 일찌감치 또 준비를 하고 뒤에 있는 산 효성산에 가고 있습니다. 예, 화면 잘 나오죠? <laughs> 네. 아유, 오늘 한 10시쯤에 나왔는데 예, 편의점 가서 따뜻한 도시락을 또 싸가지고 가요. 도시락. 예, 도시락. 어머나, 예. 또 엎질러질까봐 이렇게 손에 들고 가네요. 네. <laughs> 이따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싱그런 봄이 이제 완연하게 다가왔네요. 봄 산행도 좀 할 겸 해서 이렇게 가볍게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친 여러분들도 오늘 날씨도 화창한데 공기도 좀 맑고 좋으네요. 네, 모처럼 잘들 가족분들과 함께 오붓하게 단란하게 잘 보내세요. 유쾌하고 상쾌하고 통쾌하고 명쾌한 그런 하루 만들어 가세요. 비타민 올라갑니다. 와, 아침 햇살이 아주 비타민을 안내하는데요. 네, 아침 햇살 너무 좋습니다. 잘 다녀올게요. 끝!